네, 제가 여기 와 있는 것은 청평호, 예, 청평댐이 있는데 지금 크루즈 선을 타려고 여기 왔습니다. 여기가 지금 일 층이죠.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또 삼 층으로 올라갈 겁니다. 여기 엘리베이터로 삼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예, 여기 그 저 크루즈선 이 층으로 올라와 있습니다.
아까 내린 데가 이 층이고 여기가 삼 층이에요.
예.
저기가 병원이고.
그렇죠.
국제병원.
예.
우리가 진짜 세계적으로 큰 행사를 할 때는 항상 가는 그 월드센터가 있고 그것보다 조금 근내라든지 소, 소규모, 소규모.
예. 음. 음. 맞아요. 예.
여기는 그 햇빛만 햇빛만 가리는 햇빛만 가리는 햇빛.
아, 너도 빨리 가. 뭘 같이 크나? 아, 너도 엄마랑 둘이 찍을래?